최근에 이런 추세가 성장하고 있는 것 같아요.
웰스파를 얼굴에도 쓰고 싶어. 물에 씻어내거나 헹구거나 닦아낼 필요가 없기 때문에
한 가지 더 좋은 소식이 있다고 들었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laughs> 너무 민망하네요.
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니버스 티키타카 첫 번째 날입니다. 오늘은 김수진 팀장님, 바로 뉴스킨 마케팅을 담당하고 계신 분인데요. 같이 함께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뉴스킨 마케팅팀의 김수진이라고 합니다. 뉴스킨에 입사한 지 십오 년 됐어요.
십오 년이나 되셨어요.
네.
어, 선배님이시네요.
제가 선배님이죠.
오늘 호칭을 그러면 어떻게 선배님으로 할까요? 고인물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아니, 그건 안 됩니다.
안 됩니까? 예.
살아있는 화석 뭐 이렇게도 부르시는 분들이 계시죠.
음, 네.
제가 워낙에 오래 뉴스킨에 근무를 했다 보니까.
네, 뉴스킨에 올해도 계셨지만 한 팀에서 계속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맞습니다. 저는 입사했을 때도 뉴스킨 마케팅팀이었고 직무는 조금씩 바뀌기는 했는데 계속 뉴스킨 마케팅팀, 이 뷰티의 상징과도 같은 그런 존재라고 할 수 있죠.
음. 좀 옛날 얘기를 해보면 처음에 담당하셨던 제품 기억나세요?
네. 제가 처음에 입사했을 때에 에이지락 첫 제품이 나오던 때였어요.
아, 오래되셨네요.
거의. 아, 진짜 오래됐죠.
네.
그 역사적인 에이지락의 첫 번째 제품 트랜스포메이션 출시했을 때 제가 그 전에, 사실 그 좀 전에 입사를 해서 그 트랜스포메이션의 출시, 에이지락 첫 제품의 출시를 준비를 했었거든요.
음.
근데 벌써 세월이 지나고 지나서 지금이 몇 번째 이 에이지락 제품인지 어, 정말 좀 자랑스럽고 뿌듯하기도 합니다.
음. 네.
그렇게 생각해보니.
네. 옛날 얘기를 하면 끝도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럼요. 밤새도 모자랍니다.
네. <laughs> 저희가 오늘 할 얘기가 어, 여기 나와 있는 뷰티 디바이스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 제가 최근에 어, 길을 가다가 되게 많은 광고들을 봤어요. 어떤 광고였냐면 뭐 버스 광고판이나 아니면 시중에 있는 뭐 사이니지 광고판에서도 많이 봤는데, 면도기처럼 생겼는데 어떤 여성분이 광고를 하고 있고, 또 주사기처럼 생겼는데 주사기는 아니에요. 뭔가 뷰티와 관련되어 있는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 어, 알고 봤더니 미용기기, 이 뷰티 디바이스더라고요. 최근에 이런 추세가 성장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떠세요?
시장 조사 자료나 이런 것을 보고 수치적으로도 좀 그러하다라고 느끼지만 저도 굉장히 체감을 하는 게 십오 년 전에 제가 뉴스킨에 처음 입사를 했을 때만 해도 주변 분들이 너 뉴스킨 다니니?
음.
혹시 그럼 이것 좀 하고 부탁하시는 것들 중에 일 위가 뭐였을 것 같으세요?
어, 저희 뉴스킨 하면 바디바입니다.
그쵸. 아무래도 바디바, enhancer, 미스트 같이 이제 많은 분들이 두루두루 사용하시는 그런 화장품류 제품들, 퍼스널 케어 제품류들이 많았고, 엄마의 친구, 작은 엄마, 연락 끊겼던 작은 엄마, 친구의 엄마의 친구, 뭐 이런 좀 돈 좀 있으실 것 같은 어머님들이 네.
네. 음. 음. 생각만 해도 돈 많으신 분들 같아요.
<laughs> 어, 갈바닉 살 수 있니? 뭐 이런 거 물어보셨는데 요즘에 좀 달라졌어요.
음.
요즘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은 나이가 적건, 나이가 좀 많으시건, 음, 심지어 남자분들도 혹시 너희 회사에서 파는 그 루민스파 아이오 그거 어떻게 하면 구매할 수 있어?
음. 오.
웰스파라는 제품 나왔다던데 그거 너네 회사 제품 맞지? 그거 뭐야? 설명 좀 해줄래?
음.
라는 질문들을 가리지 않고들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니까 아, 정말 미용기기에 대해서 관심이 사람들이 많아졌고 관심이 있는 분들이 넓어졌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사실 저도 저희 집에도 사실 뉴스킨 제품들이 많이 있는데 뷰티 디바이스도 있어요. 그런데 이런 뷰티 디바이스들을 잘 알고 사용하는 건 또 다른 이야기 같아요.
그렇죠.
네. 어, 이게 원리적으로 어떤 것인지 좋은 건 알겠지만 어떤 효과가 있는지 이런 것들은 잘 모르거든요. 최근에 웰스파 아이오 제가 인체 적용 시험에 대한 컨텐츠도 만들면서 어, 좋은 이야기들이 많더라고요. 뭐 어디에 개선이 됐고 또 어떤 부분에서 좋아졌다 이런 얘기들 정말 많아서 아, 빨리 이거 만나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직은 제가 많이 사용은 해보지 못했는데 어떠세요? 웰스파 아이오 이렇게 인기 있는 이유 네. 어떤 거라고 보시나요?
웰스파 아이오를 왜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고 궁금해하시는지, 사실 저렴하지 않잖아요.
어, 사실 좀 비싼 것 같기도 해요.
맞아요. 육십만 원 가까이 되는 돈을 쓴다 라고 하면 어디에 최근에 돈을 쓰셨어요?
음, 육십만 원이요. 어, 제 용돈보다 너무 많아서.
많이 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저에게 들어오는 돈은 많지 않은데요. 제가 최근에 스피커를 하나 샀어요. 제가 전자기기를 좋아하는데 스피커를 살 때 육십만 원을 투자한다. 이 부분은 저한테는 좀 합리적이었더라고요.
그쵸. 왜냐하면 팀장님께서는 스피커를 좋아하시고 그 제품을 사서 사용을 하는 동안 충분한 만족감을 원하는 결과를 얻기 때문이잖아요.
맞아요.
웰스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구매를 하신 분들, 써보신 분들이 제품을 써보고 효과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 웰스파의 인기가 나날이 더해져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많은 효과가 있었는데 어, 어떤 효과가 수진 팀장님 보시기에는 가장 강력한지 또 어, 가장 어필이 될 수 있을지.
이 부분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이 웰스파가 body care에서 관리를 해주지 않는 부분, 그러니까 웰스파가 놓치는 부분이 없는 제품이라는 게 가장 핵심인 것 같아요.
오.
웰스파로 바디 관리를 할 때 시중에 body device 많이 있잖아요. 뭐 인터넷에 쳐보셔도 아니면 올땡에 가셔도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 웰스파만 할 수 있는 게 뭐냐라고 하면 말하자면 beauty and wellness, 저희가 늘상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이 restore, revitalize, 그리고 릴렉스 루틴을 통해서 우리 몸의 흐름을 근본적으로 좋아지게 하고, 또 그것뿐만 아니라 겉으로 보이는 내 모습도 아름답게 해주고, 또 요즘엔 시간이나 돈을 들여서 운동도 많이 하시잖아요.
음.
그런 운동의 효과나 전후의 관리도 도와줄 수 있는, 두루두루 빠지지 않고 쓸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결코 이 웰스파를 어, 집에 한 대 들여놓으시는 이 큰 지름이 아깝지가 않다 라고 느끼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어. 네. 제가 느낄 때, 어, 저는 생, 문과생이거든요. 사실은 좋다 좋다 하는데 이게 과연 어떤 효과가 어떤 이론에 의해서 나타나는지도 사실은 좀 궁금해요. 제가 이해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 전용 제품을 쓴다. 사실 손으로 발라도 뭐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 어, 이 디바이스를 사용함에 있어서, 특히나 이 웰스파 아이오를 사용함에 있어서 어떤 원리에 의해서 몸에 좋은 작용이 나타나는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팀장님 수준에 맞게 제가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여기 보시는 분들은 조금 어, 너무 쉽게 설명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네.
네. 메모를 좀 해야겠어요.
<laughs> 이 웰스파 아이오는 미세전류 테크놀로지가 적용이 되어 있죠. 테크놀로지라고 하면 좀 어려우실 수 있으니까, 네, 미세전류가 나오는 디바이스다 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벌써 어려워요. 음.
근데 이 미세전류가 우리 몸에, 우리 피부에 닿아서 공급을 해줬을 때, 흘려줬을 때 굉장히 여러 가지 이점들이 있거든요.
음.
근데 제가 이 미용기기에 한정을 해서 조금 조심스럽게 설명을 해보자면, 특히 바디 피부에, 바디에 사용을 했을 때에는 이 바디에 있는 우리 몸에 움직인다 할 때 유동 물질, 움직이는 물질들을 건강하게 자극을 해줍니다.
음.
그래서 우리 몸의 흐름이 원래 가지고 있는 건강한 사이클로 돌아갈 수 있게 이 미세전류가 도움을 줄 수 있고요.
음.
그리고 웰스파 아이오의 이 더블유 노드가 우리 몸이 가지고 있는 이 흐름의 계와 딱 맞는 모양을 하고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적으로 내가 다른 기술이나 막 어렵게 자격증이 있는 사람한테 시간이나 돈을 내어서 가지 않더라도 집에서 누구나 손쉽게 그 흐름을 건강하게 케어하고 바로잡을 수 있다 라고 하는 게 가장 큰 특징. 그리고 그 원리로 인해서 이 제품의 효과를 누구나 한 번만 써봐도 체감할 수 있다 라고 하는 점이죠.
사실 저는 웰스파이오에 대한 인체 적용 시험 결과를 보면 이 우리 몸에 관련되어 있는 게 많잖아요. 근데 사실 저는 얼굴에도 관심이 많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또 뷰티에 관심이 많게 생겼잖아요.
과연? 네.
<laughs> 그런데 이 얼굴에도 좀 사용을 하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 이렇게 좋은데 얼굴에 쓰면 안 될까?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지금은 또 웰스파의 시대니까요. 웰스파를 얼굴에도 쓰고 싶어, 아니면 얼굴에도 그런 효과를 내고 싶어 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요. 어, 팀장님은 그 바디 피부에 모공이나 블랙헤드 이런 고민이 있으세요?
네. 있을 것 같지만 없어요.
얼굴에 셀룰라이트 고민 이런 거 있으세요?
있을 것 같지만 없어요.
맞아요. 바디 피부와 얼굴 피부는 고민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케어를 해줘야 되는, 관리를 해줘야 되는 그런 영역도 좀 다릅니다.
음.
이게 왜 다르냐면요. 피부의 특성 자체가 다르기 때문이거든요.
어, 어떻게 다르죠?
가장 쉽게 말씀드리면 일단은 피부의 두께가 다릅니다.
음.
얼굴 피부는 더 얇고 연약해요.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들어감에 있어서 물론 자외선이나 여러 가지 환경적인 요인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얼굴 피부의 특성 때문에 얇고 연약한 얼굴과 목 피부 특성 때문에 주름이나 이런 다크스팟 같은 것들이 고민으로 올라오게 되죠. 하지만 바디 피부는 상대적으로 두껍고 피지선이나 모공도 없기 때문에 그것과는 다른 고민들을 좀 가지게 됩니다. 거울을 봤을 때 내 몸이 뭔가 처지고 그리고 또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좀 무겁고 이런 고민들이 이제 바디 피부와 얼굴 피부의 차이 그리고 고민의 차이이기 때문에 웰스파 아이오는 바디 피부의 케어에 적합한 마이크로 커런트와 그리고 더블유 노드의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지금까지 뉴스킨에서 출시된 미세전류 디바이스 중에서 가장 센 전류 세기를 가지고 있어요.
음. 어, 강력하군요.
맞아요.
음.
이 센 맛이 좋아서 얼굴 썼는데 더 좋아. 더블유 노드 우락부락한 거 너무 좋아. 처음 한두 번은 그러실 수 있지만 우리는 매일 쓰는 home care device잖아요. 장기적으로 하루, 이틀, 일주일, 한 달 이 웰스파 아이오를 얼굴에 사용하신다 라고 하면 열 살 젊어지려고 했다가 열다섯 살 늙는 그런 결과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어허.
지금 당장의 어떤 이 웰스파 아이오를 얼굴에 <laughs> 사용하는 이 쾌감 때문에 더 큰 혜택을 누리실 수 있는 기회를 놓, 놓치시면 안 되겠죠. 지금 웰스파 아이오와 이 더블유 노드의 이 자극 때문에 어, 더 효과가 있는 거 아니야?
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실 어, 저는 남자다 보니까 몸에 좀 강력한 게 좋지 않을까라는 선입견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강력한 자극, 나에게 더 좋지 않을까? 그 예전에 그 이태리 타올로 막 얼굴도 밀고 막 이랬거든요.
그러다가 진짜 여러, 저희 이모도 그러셨는데요. 그렇게 목욕탕 가서 이렇게 이태리 타월로 얼굴 미는 거 좋아하셨거든요. 근데 그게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지금은 피부가 너무 나이 드셔서 연약해지고 그리고 약해지셔서 메이크업을 두껍게 하지 않으시면 어, 밖에 외출을 하실 수 없을 그런 정도까지 되셨어요.
저런.
그러니까 순간의 쾌감 아니면 뭔가 일시적으로 더 효과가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은 느낌적인 느낌일 뿐입니다. 우리의 몸은 과학적이고 또 객관적으로 이 우리 신체의 생리와 구조에 의해서 어, 운영이 되고 있는 체계다. 이게 마음대로 하시면 안 된다 라고 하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네, 오늘 좀 명심해야겠네요.
네.
제 얼굴은 소중하니까 네, 조심해야겠습니다.
그쵸.
그러면 궁금한 게 있어요. 음, 저희 뉴스킨 뷰티 디바이스가 굉장히 많은데 웰스파이어를 몸에 사용한다면 그러면 얼굴에는 추천을 해주셔야죠. 그냥 안 된다고만 하면 네.
추천드려야죠.
안 되시잖아요.
지금 너무 딱 맞는 제품이 있어요. 있습니다. 지금 웰스파 아이오를 우리 바디, 바디에 전달하는 미세전류의 효과로 극대화 시켰잖아요.
네.
그러면 얼굴에는 어떠한 미세전류로 어떻게 뭘로 관리해야 되냐, 이게 너무너무 쉽게 전달을 드릴 수 있는 게 바로 이 제품입니다. 세 글자!
김수진?
물론 제가 가서 네, 어, 일일이 가가호호 방문해서 해드리고 싶지만 그걸 대신할 수 있는 그 제품, 네, 맞습니다.
아, 생각났어요. 부스트.
에이지락 부스트입니다. 이 미세전류의 효과를 얼굴에 전달할 수 있도록 최적화된 이 부스트는요, 같이 쓰는 전용 제품까지도 이 피부 관리에서 왜 미용기기를 구매하세요? 피부가 남들보다 더 촉촉하고 건강하고 그리고 또 뭔가 화장품을 그냥 매일 아침 저녁 바르는 것만으 거 말고 근본적으로 좀 케어하고 개선하고 관리하고 싶으시기 때문이잖아요.
음.
근데 누구나 좀 고민 없이 쉽게 선택할 수 있는 제품을 찾으실 거예요. 나이가 많으시든 적으시든 아니면 뭐 내가 남자든 여자든 그렇다고 하면 딱 에이지락 부스트가 답입니다.
아, 그런데 아직까지 제 마음이 좀 동하진 않았어요. 네.
왜죠? 네.
어, 에이지락 부스트를 사용하면 저희가 미세 전류를 웰스파 아이오처럼 네, 저희 얼굴에 어, 효과적으로 적용이 될 수 있다. 네, 이렇게 이해가 됐는데, 그렇다면 어, 부스트도 웰스파 아이오처럼 인체 적용 시험의 결과가 있어요?
있습니다.
궁금해요.
당연히 있습니다.
알고 싶어요.
당연히 있습니다.
알려주세요.
<laughs> 에이지락 부스트는 제가 누구에게나 필요한 미세전류 디바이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왜 그런지 스스로 깨달으실 수 있도록 제가 질문을 하나 드려볼게요.
음,
우리의 피부를 집에 비유를 해본다 라고 하면은, 네, 아기돼지 삼형제 동화 아시죠?
집이요. 알죠.
그쵸. 그 아기돼지 삼형제가 지은 첫째, 둘째, 셋째가 지은 집, 초가집, 나무판자집, 벽돌집 중에서 어떤 집을 가지고 싶으세요?
저는 요즘에 캠핑을 많이 다녀서 초가집이요. <laughs> 네, 아, 농담이고요. 어, 사실 뭐 부동산에도 관심 있고 하니까 뭐 튼튼한 집이 좋지 않겠습니까? 뭐 또 역세권에 넓은 집에 뷰도 중요, 중요하겠고요.
그쵸. 그렇죠.
어쨌든 벽돌집이 그 셋 중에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뭐 누구나 마찬가지실 거예요. 벽돌집을 꼽으실 겁니다. 그러면 이 초가와 이 벽돌의 차이는 뭐죠?
쉽게 얘기하면 튼튼함이라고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맞아요. 더 튼튼한 재료인 거죠, 벽돌이. 왜냐하면 어, 초가처럼 성글지도 않고 이렇게 초가의 그 나풀나풀한 얇은 그런 볏짚단이 아니라 두꺼운 벽을 만들어 줄 수 있으니까 외부로부터 나를 보호해 줄 수 있기도 하고요.
음, 맞아요.
피부도 마찬가지입니다. 피부도 오밀조밀하고 두껍고 단단해야 건강하겠죠. 그것은 누구라도 건강한 피부의 근본, 가장 기본 요소가 될 수 있는데 에이지락 부스트는요, 인체 적용 시험에 참가하신 백 퍼센트의 분들이 피부 치밀도와 피부 두께에서 개선을 보였습니다. 야, 나, 두 같은 느낌으로 <laughs> 너도 할 수 있어, 너도 피부 좋아질 수 있어 하는 게 바로 부스트 제품이라는 거죠.
오. 네, 그래서 제가 이 에이지락 부스트 액티베이팅 트리트먼트와 디바이스를 함께 사용하신 분들의 데이터를 가지고 와봤어요. 네, 방금 말씀하신 것도 포함되어 있는데 한번 들어보세요. 피부 치밀도와 피부 두께는 백 퍼센트, 피부 윤기는 구십 퍼센트, 경피 수분 손실량은 팔십오 퍼센트, 피부 탄력은 팔십 퍼센트의 개선 효과가 있었다. 아, 저는 이 백 퍼센트, 구십 퍼센트 사실 이 수치가 좀 놀라웠거든요. 이 자료를 준비하면서 백 퍼센트라고 하면 실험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이 효과를 봤다, 이 이야기인가요?
그럼요. 그렇습니다. 유의미한 개선 효과가 나타났다라고 하는 것이죠.
대단한데요. 사실 저는 이런 수치가 과연 가능할까? 라는 생각도 들어요.
이게 일반적인 화장품이 아니라 전용 제품 그리고 함께 사용하는 디바이스가 이기 때문에 훨씬 더 놀랍고 확실한 효과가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어, 우리가 지금 에이지락 부스트에 대한 얘기도 들어봤는데요. 어, 그 부스트의 전용 제품도 있잖아요.
그쵸.
네, 전용 제품만 쓰는 것, 요것도 좀 효과가 있나요? 아니면 같이 써야 하는 이유가 있나요?
물론 전용 제품도 좋은 성분들이 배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용 제품을 일반 스킨케어처럼 쓰신다고 해서 효과가 아예 없거나 그러면 뭐 경찰에 잡혀가거나 하는 것은 아니기는 하지만 이 디바이스와 함께 사용을 하셨을 때 이 미세전류 디바이스가 줄 수 있는 자극감이나 불편감을 또 줄여주는 cushioning의 효과가 있으면서 수분 플럼핑 효과에 필요한 그런 보습 성분들 로 피부에 수분이 증발되지 않도록 보호해주는 역할도 있고요.
음.
그리고 미백 기능성 제품이기 때문에 누구나 원하는 그 뽀얗고 화사한 피부, 또 매일매일 하루 이 분씩 쓰시면, 어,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아, 부스트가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요. 제가 반성합니다.
그럼요. 특히 남자분들은 사실 그렇잖아요. 이 내가 아침에 로션 바르기도 귀찮은데, 어, 내가 화장실에서 갈바닉을 facial 젤 두 개를 가지고 할 수 있을까?
저는 좀 힘들지 않을까요?
그렇죠. 하지만 부스트는 좀 달라요.
음.
아무리 팀장님 바쁘셔도 면도는 하시잖아요. 그죠?
어, 그렇죠.
네, 면도는 하시는데 면도하시는 것처럼 이 부스트도 화장대에 놓으시고 아침이든 저녁이든 딱 한 번만 이 분만 사용하시면 되고요.
음.
물에 씻어내거나 헹구거나 닦아낼 필요가 없기 때문에 바로 스킨케어 제품 이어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귀찮아하지 마시고 조금만 습관 만들기 하시면 박보검, 송중기 같은 피부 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저에게 해주셨던 말 중에 가장 매력적이에요.
그렇죠? 될 수 있습니다.
저도 한번 될 수 있겠다 생각해보고 해볼게요.
네.
이렇게 좀, 어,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하는데 한 가지 더 좋은 소식이 있다고 들었어요.
이거 팀장님께 제가 처음 말씀드리는 건데요.
어제 저한테 말씀 주셔서
아니,
저는 되게 놀랐어요.
네, 귀띔을 좀 드렸는데
네. 이 부스트 이번에 새로운 가격으로 만날 수 있다고요?
맞습니다. 이 에이지락 부스트, 누구나 일일 일 부스트 하셔야 하는 이 제품을요, 저희가 누구나 구매하실 수 있는 가격으로 좀 준비를 해봤어요.
음.
무려 앞자리를 바꿔봤습니다. 과감하게.
원래 정가가 얼마였죠?
원래 저희 에이지락 부스트 디바이스는요, 이십구만 오천 원, 그러니까 삼십만 원 돈을 사실은 쓰셔야 큰 맘 먹고 장만을 하실 수 있는 제품이죠.
이게 좀 홈쇼핑 같긴 한데 어디까지 가능하신가요?
음. 지금 내고 들어오시는 건가요? 네.
네, 좀 뉴니버스 티키타카 일 회니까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이 앞자리를 과감하게 바꿔서 십구만 구천 원에.
세상에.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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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근데 어떻게 정말이요?
와우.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정기구매 그리고 베라를 통해서만 이 에이지락 부스트 디바이스를 십구만 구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될 예정입니다.
빨리 만나보고 싶어요. 이거 빨리 오늘 티키타카 보신 분들은 구매를 서두르고 싶을 것 같은데 언제부터?
그렇죠. 지를 준비하시고 카드 준비하시고 베라 앱 켜시고 아니면 정기구매 들어가시고 뉴스킨몰 들어가시고 요 날짜, 요 날짜부터 네, 카드 준비하시고 정기구매 그리고 베라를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베라 앱 켜고요. 네, 기억해 주세요. 요 날짜입니다. 네, 오늘 어, 이야기 들어보니까 저는 뷰티 디바이스를 꼭 써야 한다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어요.
필템이죠, 필템.
특히 몸은 웰스파이오, 얼굴은 부스트.
은 부스트.
네, 쏙쏙 박히게 설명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티키타카 일 회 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일 회라니 어, 저를 부르는 건 당연하지만 제가 또 이제 <laughs> 감사드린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웰스파에 대한 관심이 정말 뜨거운데 이 웰스파와 같이 짝꿍처럼 쓸 수 있는 이 얼굴을 관리할 수 있는 미세전류 디바이스가 뉴스킨에는 있거든요. 에이지락 부스트. 다시 한번 이 부스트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 수 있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어, 갑자기 든 생각인데 이대로 보내드리긴 아쉬워서 음. 저희 김수진 팀장님이 삼행시의 달인이다, 삼행시의 달인이다 라고 제가
제가 삼행시, 제가 삼행시 매니아입니다. 네.
음, 달인은 아니고 매니아로 좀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매니아로. 네, 너무 기대하실 수 있어서.
네.
<laughs>
<laughs> 그러면 오늘의 삼행시는 준비가 되진 않았지만 제가 부스트로 던져보겠습니다.
네.
생각하셨어요?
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일단
자, 그러면 부,
부스트.
스,
스 보면 틀림없이 좋아집니다.
트. 아. <laughs>
<laughs> 너무 민망하네요.
아, 네. 아, 좋았어요. 저는 어, 제 점수는 별 다섯 개.
<laughs> 네. 이거 편지 가능한 네.
아니요. 별 다섯 개, 다섯 개 드리겠습니다. 이러니까 다음에 오시는 분들도 제가 삼행시 네, 어, 준비해 보겠습니다.
더 어려운 걸로 좀 내주세요.
그래서 다음에 모시는 분들도 과연 김수진의 벽을 넘을 수 있나요? 네. 지금 일 회니까 요 벽이 저희의 기준입니다. 부스트의 기준을 삼아 보겠습니다. 네, 오늘 티키타카 일 회 김수진 팀장님을 모시고 웰스파 아이오와 에이지락 부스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저도 빨리 이 부스트 새로운 가격으로 만나보고 싶은데요. 아, 여러분들도 준비하시고 서둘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티키타카 이렇게 마무리해 볼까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뉴스킨
바디엔
웰스파 부스트
얼굴엔 그쵸, 딩동댕.
오늘 맞췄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해 보세요. 그럼 안녕.
안녕.